이렇게
어, 예쁘다.
수가코다 브이로그.
오늘은 지금 신사역 가는 중인데 내가 아, 아침까지 뭘 했냐. 갑자기 내, 내 유튜브에 어, 무슨 영상이 하나 뜬 거야.
For you page.
근데 그게 뭐였냐면 서울대 교수랑 모든 그 평가하는 교수단들 있지. 모아두고서 그 고삼 입시생 애들을 실제 평가하는 자리처럼 그 하는 무슨 이벤트를 했었어. 근데 거기에 진짜 유명한 스타인웨이에서 그 대표하는 정도의 진짜 거장이 나온 거야. 근데 막 네 명을 이제 심사를 했는데 고등학생 삼 학년 애들이 세 명이고 걔가 마지막 사 번 주자로 나간 거야.
잘 쳐. 이거 몰래 카메라네.
고등학생 애들 하는데 어, 막 잘 치시는데 막 중간에 노래 끊어.
어,
잘 치시는데 너무 급하다 막 이러면서 다 하나하나 지적해줘.
어,
왜냐면 걔네가 입시를 봐야 되는 애들이니까.
어, 어.
그걸 보는데 갑자기 이제 그 거장님이 아, 자기 너무 긴장된다고 막 일본 사람이거든?
너무 잘 치네 나가. 응,
자기 너무 긴장되는데 막 이러면서 말하다가 갑자기 치는데 그 평가단들이
응. 기립박수.
그냥 종 치는 걸 까먹어.
어, 저거 육육공.
아, 아. 아, 이쪽 뒤로 가자.
저기 어머니가 지금 신사역에서 기다리고 계세요.
일사이는 저희 넘어가는 거예요. 아무튼 근데 진짜 그 사람이 시작하자마자 사람들이 막 사랑에 빠져 그냥.
응. 터치가 다르지.
어. 근데 이게 나는 피아노를 그 뭐 잘 치는 사람이 아니잖아.
어떻게? 음,
그래도 진짜 그 곡만 처음에 칠 때부터 너무 다른 거야. 내가 너무 놀라가지고 나도 막 보는데 진짜 막 사람들이 어, 두 개 치거든? 두 개 치는데 마지막 노래 칠 때 이제 중간에 그 제작진이 끝난단 말이야.
음,
그랬더니 너 너무 잘 치셨다.
음. 너무 잘 쳤다.
막 음 강약 조절이랑 이런 거 그냥 너무 즐겁게 들었다고 막 그런 식으로 엄청 과찬을 해.
음, 음.
그리고 맨 끝에 있는 사람이 약간 거장 헌터래.
너무 잘 쳐?
그냥 갑자기 인생의 회전목마 막 사람들이 진짜 잘 치잖아.
어, 몰라.
그 인생 빠바바밤 빰빠바바밤 이거 치는데 갑자기 앞에 있는 그 멜로디언 있지?
아, <laughs> 어,
입으로 불고 <laughs> 양손으로 이렇게 막 치는데
어,
그 숨소리 강약 조절을
어. 그 애들이 그자.
어, 어, 나 진짜 너무 소름 돋았어.
이러잖아.
그래가지고 아, 이 사람은 그냥 천재다.
아,
천재를 넘어서서
어, 아우, 또.
이게 일찍 일어나면 일찍 일어날수록 배가 고파.
어. 응?
일찍 일어나면 일찍 일어날수록 배가 많이 고파져.
아, 똑같은 시간인데 일찍 일어나면?
어, 한 시간 일찍 일어나서 준비하잖아.
음.
그러면 이제 활동이 시작돼.
열두 시쯤에.
저기 있다, 엄마. <laughs> 아, 진짜 너무 더워서 그냥 죽기 직전이야. 오늘도 삼, 지금 낮에 삼십오 도, 삼십육 도까지 올라가네. 어, 동남아보다 더 더운 급이야.
와, 우리 어머니 진짜 젊은 여자 같이 보인다.
어, 귀여워.
어?
아.
너무 덥다.
<laughs> 아, 엄마 귀여워.
멀리서 보는 너 젊은 여자가 있는 줄 알고 어머니 어딨어?
<laughs> 어.
이랬는데.
다행이네.
<laughs>
젊은 자로 보여서.
<laughs> 엄마 가방, 에, 내가 만들어준 거 귀여워.
아, 오면 한 네다섯 시.
어, 어, 어.
여기서 왼쪽이야.
또, 응, 예약했어.
애시드하우스.
여기는.
옛날 예전에 포장해서 먹었던데
어지?
크림치즈에다가 거기도 맛있어.
어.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아, 귀엽다.
소개 잠시 해드리면 apple sorrel 샐러드는 덴마크 셰프들이 방문했을 때 되게 인상 깊게 봤던 조합으로 만들었어요. 여기 사과 사이사이에 green sorrel이라고 하는 길쭉한 허브가 있고요. 이 허브가 산도가 정말 좋아서 드실 때 곳곳에 이 허브들하고 베이스에는 발효 주스 같이 드시면 더 맛있고요. 옆에 Danish brunch plate는 덴마크에서 정말 아침에 많이 먹는 기본적인 형태예요. 저희가 직접 만들고 있는 sourdough랑 rye bread, 호밀빵이고요. 옆에는 휘 버터, 말돈 소금, 모과잼, 콩테치즈예요. 빵 위에 원하는 조합 올려서 드시면 됩니다.
너무, 너무 예쁘다.
거기가 sourdough를 아예 없앴더라고.
어.
또 치즈랑 후추 베이스로 만들었고요. 아래에는 거의 아까 드시던 rye bread 구워서 올렸어요. 레몬즙 이것도 충분히 뿌릴수록 훨씬 더 맛있고요.
<laughs>
그러니까 시골 어른들 많이 풀떼기를 좋아하네, 풀떼기. 어, 아까보단 덜 더워.
응. 아까가 진짜
이거 뭐야?
여기 강아지.
강아지. 여기가 파이집이야.
오늘은
열었어, 열었어.
여기 여기 갈래?
응.
자, 이건 잘 저어서 드셔야 하는 거네요.
여기도 느껴.
어, 고양이야.
내가 그래서 처음에, 처음에 담배를 왜 싸놨지 그랬어.
너무 귀엽지? 이 너무 귀여운 시간.
음, 맛있어.
역시 너무 맛있어?
맛있어.
와, 덩치 차이 엄청 많이 난다. 귀여워.
사탕이.
어.
어? 이거 한번 보자.
응.
네.
어, 여기 너무 좋다.
우와, 너무 신기해.
어, 이거 이쁘다.
와, 좋다.
우와.
너무
이제 요 중간에 초록색 부분 있잖아요.
뭔가 좀 편한가 보다, 이 신발이.
여기가 이제 앰플리폼이
아, 그렇다.
아, 진짜?
맞아.
쿠션감이 있어 좀.
이게 편해. 이게 신어보니까 이게 편하더라고.
아,
어때?
너무 좋은데?
원하는 대로.
와.
옆에 살짝 이렇게 올려줘.
오조사랑 야레야레.
요즘 이런 거 많이 쓰더라.
살짝 이거 위로 올라가 있어.
약간, 어.
오늘 봤던 것 중에서 오니츠카 타이거 샌들 아이스크림
아, 미쳤다.
안녕하세요. 딥티크에서 무료 아이스크림 하나씩 드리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빅트입니다.
네.
자, 레몬 아이스크림 하나씩 드시면서 둘러보시고 가세요.
더우시죠?
네.
시간 괜찮으시면 저희 카카오톡 채널 추가 한 번씩 해주시면 안 될까요?
We're giving a free lemon ice cream in 딥티크.
네. 저번에 다 했어요.
아, 진짜요?
네.
아,
네, 커피도 먹, 네,
저번에 와서 샀어요.
아 진짜요?
커피도 먹고.
감사합니다. 저 이번에 서머 한정이라고 지금 리미티드 일로 일이오라는 제품 나왔어요.
네. 새로 나온. 네.
얘는 구월까지만 판매해요.
여름에만 판매하는 거예요.
시간 괜찮으시면 얘 시향지만 한번 받아보시고 가세요.
네.
잔향이 진짜 좋아요.
아, 굉장히 상큼하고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약간 이
네.
들어가자.
아이스크림 맛이랑 요 향이랑 비슷하거든요.
아, 어, 좋다.
좋다.
어.
안녕하세요. We are giving a free ice cream.
와, 귀여워.
냄새 너무 좋다.
와, 너무 이쁘다. 음,
아직 안 봤어요. 안녕하세요.
너무 귀엽다.
쉬는 거지 여기서 사진이나
와, 너무 예쁘.
어 저기 가발 가야 되는데 여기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알코올 도수는 뭘로 해요?
네, 중수로.
네, 그리고 허니
육수 여부는 여기다 줄게요.
어, 녹고 있어.
아, 신기하다, 이거.
어, 어, 짱이다.
고기 어딨어, 만들어.
어.
여기 여기 있어요.
집에서? 저번에?
응. 그 입 짧은 님이 막, 와,
음, 같아?
진짜 수기가 맨날 여기 얘기하잖아.
음. 와, 아, 우와, 불이 살아있어.
여기 좀 있으면 네, 꺼질 텐데 이렇게 일단은 빼셔가지고 드시다가 다시 꽂으셔도 됩니다.
네.
네.
저번에 한 네 잔 마셨거든요.
이거?
그 중에 제일 맛있게 먹었던 게 이거예요. 아, 연기가 머금어서.
아, 감사합니다.
이거 좋아, 짠. 뭐? 짠하는 거야, 우리?
짠, 응.
성화봉송 같아.
아, <laughs>
안 뜨거? 안 뜨겁구나.
응?
어디 먹어봐야지.
너무 맛있어?
맛있는데?
<laughs> 귀여워.
음. 순이가
음. 어. 택시. 점심에 먹은 데가 분위기도 너무 좋은데 음식이 런치가 싸고.
평소에 밖에 나오면 어쩔 때는 어두워서 어두울 때 나오는데
응. 그러니까 지금 밝을 때 들어간다.
벌써 오늘 하루 종일 너무 많이 했어.
지금 오늘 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십 퍼센트 커피.
음. 가만히 있지? 엄마 도착했대. 우와, 우와, 너무 예쁘지 않아, 영준아?
아, 찍고 있는 거야?
응, 너무 예쁘지 않아요?
다리가 지금 엄청 밝아.
미쳤다. 너무 동글동글해.
달이 너무 커. 안 보인다, 핸드폰.
안 나왔다. 픽셀. 운동해야죠. 아, 방금 전에 집에 가가지고 이제 영준이랑 쉬면서 기타 치는 사람들이랑 이제 피아노 치는 사람들을 봤는데,
가끔 오랜만에 음악을 좀 들었어. 교양 음악.
맞아. 음악을 들으면서 영준이는 이제 음악을 전공했으니까 나한테 막 설명을 해주는데 그게 너무 재밌는 거야.
그래서 결국에 듣다가 잤어.
근데 진짜 나한테 너무 심리적 안정감을 줘서 아, 너무 막 기분이 좋아.
<laughs>
막 꿈속을 막 헤매는 것 같아. 그러다가 이제 진짜 한 십 분 정도 잤어.
오늘은 집에서 푹 쉬다가 이제 헬스장 끝나기 전에 운동하러 가는 중.
어, 맞아.
어?
지금 다리가 거의 기절하기 직전인데 방금 십오 분 자고 일어난 게 너무 꿈만 같아서 내가 꿈까지 꾼 거야.
어.
아, 진짜 너무 지금 기분이 좋아가지고 운동을 하고 집 가서 밥 먹고 이제 푹 쉬는 거지.
오늘 하루 마무리. 여태까지 푹 쉬다 나왔는데 <laughs> 집에 가서 또 푹 쉬네.
아니야, 뭔가 영준이랑 그 들으면서 토론하는 게 너무 재밌었어.
헬스장 막차 타러 온 사람. 아, 딱 한 시에만 끝나지. 너무 너무 열두 시 끝나는다. 너무 빠듯해 항상. 한 한 시 아니면 두 시. 차라리 아침에 좀 늦게 시작하고. 삼십 분, 사십 분 안에 모든 운동을 다 끝내야 돼.
따따.
이야, 왜 이렇게 무거워?
미쳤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휴, 어이구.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일단 열 개 하면 성공. 하나만 더, 하나 더. 아, 잘했어.
이미 안 되는 걸 해냈어. 지금 온몸에 다 쑤셔. 아, 나 왜 이렇게 상체가 뭐 아프지?
<laughs>
하체할 때 상체를 너무 많이 썼나 보다.
아, 알겠어.
힘주느라. 아, 저거.
알겠어.
아, 전신 운동. 아, 너무 온몸이 아픈 거야. 왜 이렇게 아픈가 했어. 어, 내가 상체를 너무 잘했구나. 하체는 그냥 끝냈구나. 그걸 알겠더라고. 야호, let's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어.
끝냈다. 벌써 끝났다.
알겠어.
얍스.
여덟, 아홉, 더. 더 당겨. 앞으로 살짝 숙여. 오케이. 하나, 둘, 손이 각도가 셋, 좋아. 넷. 마지막에 팡 치지 말고 천천히 은은하게. 다섯 개 더. 하나, 둘, 길게 길게. 셋, 길게. 더 당겨, 더 당겨.
끝났어. 아, 아지라. 오.
둘. <laughs> 왜, 뭐야, 무슨 자세예요? 어.
제발 그만해요, 그만. 가보.
오늘 우리가 아침부터 너무 맛있게 하루 종일 먹었는데 사실 지금 단백질이
그 다음에. 그래서 단백질 꽤 많이 먹었어.
아니야.
맞아. 오케이.
많이 먹어봤자 배고파졌어.
아니야. 침, 빔 살라빔 빔 빔 살라빔. 여기.